뭐야 뭐야.
생일 축하.
우와!
어.
오, 생일 축하해.
어, 이거 뭐야? 오, 선물 또 있어.
마라톤 끝나고 어.
이것도 선물이야 다.
자기 돈으로 산 선물. 아, 이게 약간
오, 잘한다. 안녕하세요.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브이아이피가 더 낫다고 하더라고.
안건이 몇 개 있지? 네, 브이아이피가 좋아요.
또 뭐, 뭐라고?
신스프린트.
도서고가 강력 밀고 있는 신스프린트.
아, 나는 브이아이피가 좋아.
뛰는 내내.
음, 맛있다.
오, 계란찜 색깔이 특이해.
오, 그러네?
뭐가 위에 뭐예요?
계란찜 드렸고요. 안에는 홍새우 들어있고요.
어, 이렇게 하면 계란찜 나온다. 이렇게 김 걷으면. 음!
알아요.
이거 새우랑 같이 김이랑 해서 먹으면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없네?
새우 있어요.
난 안 주셨나?
아니요? 아, 그 못생긴 사람 하나 빼나? 못생긴 사람은 안 넣어주는 것 같아가지고.
어, 두 개 있어, 두 개.
어, 아, 그래요? 아,
나 세 개, 나 세 개. 하나 더 먹었는데 두 개 더.
나 네 개.
나도 그냥 네 개, 네 개, 네 개.
칼고등어 드렸고요.
그냥
이게 좀 비싸.
제가 먹어본 고등어 중에 제일 맛있어요. 진짜로. 너무 맛있어. 난리나.
굳이 가서.
음, 맛있다. 이거 마시면 술 다 깬다.
난 네가 제일 불안해.
제가요? <laughs> 여섯 시 반? 할 거면 여섯 시 반. 여섯 시 반이면 해 뜨니까.
느끼 느끼.
니찌 니찌.
어, 뭐 찍으시는 거예요?
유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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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버세요?
그냥 아무거나.
구독할게요.
아니에요. 구독하지 마세요.
강헤띠.
원래는 채널이 오늘은 오해띠였는데 오늘은 오해띠 검색하기 다들 너무 힘들다고 해서 강해띠로 바꿨어요. 진짜 오빠밖에 없어요, 유명.
구독자예요?
아니에요.
구독자.
아, 진짜요? 아, 부끄럽다.
아니, 아니.
오빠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지금 구독자 스물두 명 아니야? 나 이십, 나 이십이 명인 줄 알았어 저거. 스물세 명. 오, 한명 들은 거 어, 어.
어? 왜 스물세 명이지?
방금 방금.
아니 왜 두 명이 늘었지? 원래 스물한 명이었는데?
의미 없어. 어, 나 구독 중이었어?
어.
구독 야, 한명 못 늘린 거야.
<laughs> 어이가 없대.
셰프님 혹시 핸드폰 있으세요? 유튜브에 강헤띠, 어이, 강헤띠.
전 귀 얇으니까 많이 많이 다른 거 얘기했어요.
오늘 뭐 안 했디로 바꿔.
원래 뭐 했지? 오빠가 추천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도 구독자 스물세 명 아니야.
아니에요. 알고리즘, 알고리즘에 못 꼈을 뿐이야.
아니야.
어, 갑오징어.
그래서 그때 작년에 체육 시간에 그 동대문에서 산 그 무랑 설탕이랑
고노와다가 진짜 맛있어.
와사비라고 막 이상한
시간이 있었어.
고노와다가 진짜 고소해.
와사비라고 막 이상한
오징어 다리 진짜 맛있다. 이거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
같이 이제 어디죠?
지금 여기까지 왔고 이만큼 남았고.
거기가? 명동에 그 호텔?
살짝.
아, 샴페인 아닌데? 테라랑 소주 섞은 건데?
저는 전동 부동기를 원샷 하지 마라. 원샷 하지 마라.
아니 너무 많아지니까.
사장님 고노와다에 참기름 같은 걸 넣으신 거예요? 어, 너무 고소해갖고 맛있어갖고.
네네네. 참기름 맛이 많이 나진 않는데 이게 확 풍미가
음.
생물적이건 뭐 뇌과학적이건
올라가가지고.
네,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시다고 하셨어요.
톳인가?
그거는 꼬시래기라고요. 토 같은 건데 좀 이렇게 국수처럼 길게 돼 있는 거예요.
어. 아, 한잔하고.
아, 안 알았어. 안 알았어.
아, 너무 맛있다. 음. 아, 너무 맛있다.
작년에 그 맞췄던 그 저지는 이제 올해는 난 못 입을.
저도 못 입을 것 같아요. 살이 쪄가지고.
안 맞아.
<laughs> 운동을 하면 식욕이 더 땡기고 막 더 막 많이 먹어야 배가 차고 막 이래요.
맞아요.
오.
야하.
진짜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쭉 가지 말자.
음.
하지 말지.
어란 엄청 쫀득쫀득하다. 음. 어, 진짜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화사한 이모 셔츠.
소주고요.
오, 맛있다. 술이 깨는 걸 하나씩 주신다. <laughs>
수영 삼십오 분, 바이크 두 시간 사십오 분, 러닝 한 시간 오십 분, 그리고 박꿈터 오 분.
아. 아, 뭔가 whole grain이 뭔가 그 예사롭지 않아.
그렇죠. 신변에
처음 본다.
인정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말하는 온전히 그 이게 와서는 형이 나 열 시하고 열 시 했어?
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 형님이랑 전혀 없거든요.
고기 너무 맛있어요. 음. 굽기가 너무 완벽하다. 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난리나.
한 더 먹어 그럼.
와! 예. 이모 소주 다음.
이제 네 개 나왔습니다. 네 개.
술 얘기하는 거냐? 외로움 한 잔 주세요.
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위스키.
어, 맛있는, 이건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그 술의 그 도수는 느껴지는데 혀 끝에서는 달잖아요.
사이클을 많이 마시는 사이클, 사이클. 네, 사이클이라고 한다는 게
잊지 않으면은 어쩔 수 없어. 그건 그거를 유지하려면은 그만큼 시간을 갈아 넣어야 되는 거고 내가
혼자서 요리도 하시고 접식도 하시고 엄청 바쁜데 이걸 다 하시네. 대단하시다.
그만큼 돈을 많이 버신다는 얘기잖아.
하고 그냥 그냥
와, 근데 고기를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구우시지? 너무 부드러워.
실패.
근데
야마구라게.
나는 근데 진짜 좋아서 네, 내가 하고 싶었다는 얘기는
음, 맛있다. 밥이다, 밥. 너무 맛있어. <laughs> 단짠이 너무 완벽하게 조화롭다. 이거는 너무 맛있는데? 탄수화물.
응.
음! 음!
그런 훌륭한 공간에 우리를 초대해줘서 고맙다, 성현아. 아유, 아유.
와, 역시 회장님, 우리 회장님.
여기는 일단 예약을 잡고.
우와, 진짜 귀엽다. 엄청 귀여워. 와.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